오늘 말씀은 로마서 3장 22절 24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너무 떠든다. 떠들지 마시고. 자, 우리 선생님들은 아이들 너무 떠들면 좀 띄어나 주세요. 네, 떠드는 아이들끼리 붙어있지 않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목사님 지금 말했는데도 떠들면 어떡해? 도아야, 목사님 말하는데도 떠들면 어떡해? 로마서 3장 22절 24절 찾을게요. 로마서 3장 22절 24절. 목사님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신약 243면에 있어요. 로마서 3장 22절에서 24절입니다. 자, 찾은 사람 손 들어보자. 찾은 사람? 우리 아직 못 찾은 사람? 얼른 찾으세요. 로마서 3장 22절에서 24절. 말씀의 제목은 어떻게 의롭게 되나요? 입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같이 세 절인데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자, 많은 사람들은 천국에 어떻게 갈까요? 우리 사람들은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자, 한번 질문해 볼게요. 자, 1번, 2번 낼 거예요. 자, 천국에 죄를 안 지어야 갈 수 있다. 1번. 아무도 아니네. 자, 착한 일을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다. 2번. 손 들어보세요. 빨리 빨리. 있어요. 예. 착한 일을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다. 자, 3번은 뭘까요? 우리가 믿으면 천국에 갈 수 있다. 손 들어보세요. 우리 일산교회 초등부 친구들은 아주 대단합니다. 내려주세요. 자, 우리가 착한 행동을 하면 천국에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도 천국에 가는 방법이 착한 행동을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우리 친구들은 누구한테 배웠어요? 아, 여기, 예. 손가락질 하지 말고. <laughs> 네. 목사님께 배워서 아주 잘 아는 것 같아요. 특별히 오늘 앞에 보니까 누구예요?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의 이름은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들은 딱 봐도 율법을 잘 지켰을까 안 지켰을까? 절대 아니야. 누구보다도 이 성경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었어요. 너무나도 잘 지켜서 어떻게 할까? 보여? 여기 보니까 옷들이 있지. 이 옷에, 그리고 이 옷들에 전부 다 뭘 적은지 아세요? 율법을 기록해서 적어요. 그리고 머리에도 띠를 묶는데 이 띠에도 뭐가 적혀 있을까? 성경 말씀이 적혀 있어. 그들은 온몸에도 새길 정도로 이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을 누가 뭐라 하실까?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을 성경에 보니까 많이 혼내세요. 왜 혼냈을까? 성경 말씀 잘 지킨다니까? 누구보다도 율법 잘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왜 혼났을까? 예수님을 안 믿어서? 또 사람들, 벌써 정답이 거의 나왔어요. 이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이 율법을 잘 지키겠다는 마음 가지고 살아가는데 문제는 뭐예요? 이 율법을 안 지키는 사람들 어떻게 뭐라고 하고 죽이진 않아요. 네. 이 사람들을 핍박하고 자신들의 그 다른 사람들을 정죄. 그래서 이때 이스라엘에 아주 못된 사람들이 있었어요. 세리라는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이었죠? 세금을 걷는 사람인데 우리 잘 알고 있는 사람 누가 있었죠? 마태도 있었고 또 삭개오도 있었죠. 왜 욕을 먹었을까? 이 사람들이 불법적으로 돈을, 재산을 축적했기 때문이에요. 이 사람들을 비판하고 했어요. 하지만 이 사람들 역시 사람이고 하나님이 만든 백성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을 무분별하게 비판하고 또 그들은 율법을 지킨다고 하지만 다른 죄를 짓는 데는 마음의 양심이 별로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들을 뭐라고 하십니다. 자, 특별히 이 사람들은 이 율법을 지키면 의를 얻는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근데 의가 없는 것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의가 있다는 건 뭘까요? 잘못 말했어요. 자, 의로운 사람은 무엇을 하는 사람일까요? 죄가 없는 것을 의로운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자, 여기서 나는 의로운 사람이다. 한번 손 들어볼래요? <laughs> 이따 따라 나오세요. 네. 제가 목사님이 1번부터 100번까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택지에 대해서. 네. 자, 우리는 여기에 의로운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왜?
죄를 안 짓게 생긴 목사님도 죄를 지을까 안 지을까? 지어요. 예. 목사님이 최근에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갑자기 목사님 딸이 6살인데 은채가 찾아온 거예요. 목사님한테 와가지고 목사님한테 할 말이 있대요. 질문이 있대. 아빠, 왜 착하게 사는 게 이렇게 힘들까요? 6살짜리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 나는 아빠 말도 들어야 되고 선생님 말도 들어야 되고 착하게 살아야 되는데 이거 지키는 게 너무 어려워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유가 뭐야 했더니 자꾸 장난치고 싶고 죄를 짓고 싶대요. 그래서 죄가 뭐니? 내 6살 딸한테 물어봤더니 아빠 말 안 듣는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귀엽더라고요. 자, 이 6살 딸 아이도 착하게 사는 게 힘들어요, 어려워요? 아, 힘들어요, 쉬워요? 너무 어려워. 왜? 우리는 사람은 본능적으로 뭐가 있어요? 죄를 짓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야. 자, 의롭게 사는 게 쉬울까 어려울까? 너무 어려워요. 그런데 오늘 놀랍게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가 의롭게 되었대요. 오늘 그것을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멘. 자, 이 세상 모든 사람은 죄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도 포함해서 모든 사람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죄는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어허, 정답이 나왔어요. 자, 어디서부터죠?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누구를 만드셨어요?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어요. 자, 이 사람들, 사람이죠. 네, 아담과 하와는 인류 최초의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어디서 살았죠? 여기 어디예요? 에덴 동산에서 살았어요. 여기 보이니까 여기 나무들 많죠? 하나님이 이 에덴 동산에 사람을 만들 때 나무도 만드셨대. 무슨 나무 무슨 나무 기억나나요? 목사님이 예전에 설교했었어. 무슨 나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와 또 하나가 더 있었죠. 뭐였죠? 생명나무 두 개가 있었죠. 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와 생명나무가 있었는데 이 나무들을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어요. 예. 자, 이 선악과는 절대 먹어서는 안 돼. 끊을 수 없는 관계인 거예요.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가 누구에게 속아요? 뱀에게 속았어요. 근데 뱀에게 속았으면 어떻게 해요? 누구 말을 들으면 돼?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뭘 안 먹으면 돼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 열매를 안 먹으면 되는데 어떻게 돼요? 먹은 거야. 그때 우리에게 뭐가 들어와요? 죄가 들어온 거예요. 그 유혹에 빠져서 죄가 들어오고 결국 우리 사람은 어떻게 돼요? 영원히 뭐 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돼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어요. 사람은 불순종하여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를 먹었고 우리는 결국 죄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된 것이죠. 자, 우리는 어떠한가요? 태어날 때부터 죄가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있다니까. 우리 딸 6살짜리인데 벌써 죄가 많다고 고백하잖아. 이 아이들도 죄를 고백해요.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이 죄를 가지고 태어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죄를 컨트롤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드러나는 죄들은 어찌 보면 컨트롤할 수 있어요. 내가 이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많은 방법들을 통해서 안 지면 돼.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 머리로도 죄를 지을까요? 안 지을까요? 지어요. 그 순간에, 그 찰나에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는 마음, 싫어하는 마음, 죄를 짓는 그 마음들이 어디에 떠올라요? 내 생각에, 내 머리에 떠올란다니까. 내가 생각하지 않아도 나도 모르게 죄를 짓게 된다고요. 그래서 사람은 어떤 것에서도 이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지금 뭐가 들어왔죠? 이 죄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 있어요. 누구죠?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만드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에덴 동산 밖으로 쫓아내셨지만, 우리를 죽게 하셨지만, 놀랍게도 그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을까? 버리지 않으셨어요. 끝까지 붙잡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누굴 보내주실까요? 네, 죄를 짓고 있는 우리를, 하나님을 원망하고 우상숭배하는 우리를 끝까지 버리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의 아들 누굴 보내주세요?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자, 예수님은 죄가 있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저 누구니? 떠들지 맙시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게 바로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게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 없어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 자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니까요. 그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이에요. 놀랍게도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시는 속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는 판단을 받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선물입니다. 아멘. 자, 우리는 의로울 수 있다고 했어요? 없다고 했어요? 찬진아, 찬진이는 의로울 수 있을까 없을까? 우리에게 의로울 수 있는 방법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왜? 죄는 안 지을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해주셨대요. 그 방법은 누구를? 누구를 보내주심으로? 구원자 예수님의 뭐를 통해? 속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으신 거예요. 받게 된 거예요. 여러분은 이 말씀 믿습니까? 우리 따라해 볼까요? 믿습니까? 네. 우리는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의롭게 여김을 받았다는 사실을 오늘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놀랍게도 이것이 뭐래요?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 거두시는 뭐라고요? 선물이래요. 우리는 이 귀한 선물을 하나님께서 그냥 주셨으니 감사하게 받고 의롭다함을 감사히 여기며 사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에게는 원래 하트가 있을까 없을까? 있으면 안 돼. 원래 뭐가 있어야 돼요? 죄로 가득 차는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심으로 구원해 주심으로 우리에게 이 마음이 들어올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착한 행위로 천국 갈 수 있다 없다? 없다. 하지만 착한 행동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왜 해야 될까? 이거 궁금하지 않아? 아니, 착한 행동 안 해도 하나님 믿기만 하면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다고 배웠는데 죄 지어야 될까 안 지어야 될까? 죄 지어도 되지 않을까? 궁금하지 않아요? 자, 잘 들으세요. 우리는 믿었어요. 믿으면 자연스럽게 누구의 자녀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하나님께서 주셨어. 그러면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믿게 됐으니까 누구의 자녀로 살아야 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돼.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건 뭘까? 예수님의 제자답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놀라운 사실은 뭐예요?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착한 행동이 나타날까 안 나타날까? 나타나요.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 안에서 생활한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모습들이 우리 안에서 나타날 거예요. 어떻게? 여러분 착하게 살고 있나요? 네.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믿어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그 착한 행동이 나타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닐까?
또 그건 아니에요. 왜요? 우리는 연약하긴 죄인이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사실에 감사하며 이 하나님을 믿고 착한 행동을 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어려웠는데 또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구호 외치고 우리 이렇게 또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른손 들고 우리 외쳐봅시다. 시작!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라. 한 번 더 할게요. 시작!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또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머리로 죄 짓고 또 알게 모르게 죄를 지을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이 시간 죄를 고백하게 하시고 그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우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의롭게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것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착한 행동을 보여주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이제 날이 무덥습니다. 주여, 이 무더운 날씨 가운데 지치지 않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 받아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